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이 코로나 십구 있잖아요.
그 그래 코엑스는 없잖아. 코엑스는 뭐 코엑스 코엑스 뭐 코.
그 슬기롭게 극복하셨으면 좋겠어요. 힘내시고 건강 챙기세요. 대한민국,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근데 거기도 다 있잖아.
네, 이거는 어제 제가 쉬는 날 만들었고요. 어, 일단 이거는 손님 마스크는 제가 제공했는데 이거 끝나면 이것도 마스크를 제공할 거예요. 위기상황을 슬기롭게 극복하시고요. 네, 컵라면 마스크. 어, 제가 이거를 어, 끼면서 사용하는데 너무 좋아요. 네, 이렇게 사용하면 돼요. 네, 불편하지 않아요.
이름 이름 첨이라며.
침도 안 튀기고 너무 좋아요.
이름 첨이라며.
어, 국민들 다 같이 이겨냅시다. 네, 감사합니다. 이거를 염색하거나 이럴 때 불편하지 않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구, 어, 울산, 경북 지역 국민들도 모두 힘내세요.
거기도 오빠가 그거 잘 물어봐라.
네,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뭘로 전달이 돼?
어, 유튜브. 유튜브. 힘내라 그래. 국민 여러분, 힘내세요 그래.
힘내세요. 힘내세요.
이겨냅시다 그래.
이겨냅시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